여러분 안녕하세요. 딸기 아빠입니다. 오늘은 아침 운동으로 주변 동네 한번 뛰어보려고요. 아, 상쾌하다. 오늘은 비가 온 뒤 약간 흐린 날씨예요. 뛰기에는 이런 날씨만한 게 없죠. 시원하니까. 시원하면서 땀도 조금밖에 안 나고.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일본으로 출장 온 친구 얘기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. 그 친구가 굉장히 아메오라고 하네요. 아메오가 아메오토코라는 뜻인데요. 중요한 순간에 그 사람이 있으면 비가 온다라 뭐 이런 거예요. 징크스 같은 거. <laughs> 그 친구 보니까 어제 하루 종일 비가 많이 왔어요. 물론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겠죠. 근데 당사자 말이 자기가 일본에 출장으로 진짜 많이 왔는데 90% 이상이 다 비었대요. <laughs> 반면에 저 같은 경우는 하레오거든요. 하레오토코. 저는 반대의 경험을 많이 했어요. 비가 많이 온다, 태풍이 온다 그랬는데 이상하게도 쨍쨍한 거예요. <laughs> 좋죠. 되게 감사하고. 그랬는데 요번에는 그 친구한테 제가 완패했습니다. 어제 너무 많이 비 와서 퇴근하는데 신발이랑 바지랑 다 젖어가지고 이거 말랐나 모르겠어요. 와, 이거 말하면서 뛰니까 이거 장난 아니다. 심지어 화면을 살짝 이렇게 위로 올렸더니 팔 떨어질 뻔했어. 아무튼 저는 지금 도쿄만을 뛰고 있어요. 요즘에 일본에서도 유행이에요. 湾岸ランニング라고 해가지고요. 이런 만에서 뛰는 사람들, 다 같이 사람도 모으고 함께 뛰는 사람들도 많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분들과 시간을 맞출 수 있을지 없을지도 잘 모르고 해서 대부분 혼자 뜁니다. 사실 혼자 뛰는 것도 최근 들어서는 잘 못했어요. 근데 아내가 임신하고 나서부터는 운동을 원래 주 3, 4회는 했는데 이제 주 1회를 할까 말까 정도예요. 혼자서 나가서 뛰고 오기 좀 미안해가지고 그걸 못하고 있습니다. 이거 이제는 아직 안 열렸네.
참고로 보시면 뛰다 말고 이게 뭐냐 하는데, 새로 와 많이 맨션이 다 지어져가지고 이제 곧 오픈이다. 으아, 준공식은 했나 모르겠다. 이거 한번 설명해 봤는데 내려왔을 때 월트 디즈니에서 감수를 했대요. <laughs> 요 바깥에 풍경 보시면은 에? 하실 수도 있는데 나름 디즈니 팀에서 공을 들여가지고 감수를 해줬다고 하니까 상당히 기대는 되는데 막상 이렇게 실물을 보면 에이구 조금 과장이 심했나 싶기도 합니다. 주민들께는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아유, 안 하길 잘했다. 네, 바람이 세서 모자가 날아가려고 그래요. 여러분도 운동 좋아하시나요? 좋아하시는 분도 많고 운동 절대 안 해 하시는 분들도 많고 <laughs> 근데 하시는 분들은 대략 어떤 운동을 많이 하시는지 궁금해요. 저는 헬스를 제일 많이 하고 유산소는 헬스 대비 유산소가 한 6대4 정도. 유산소는 아무래도 시간을 많이 들여야 되다 보니까 점점 시간을 들일 수가 없어서 가능한 한 짧은 시간에 운동 효과를 크게 보는 운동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. 그래서 제가 원래는 한국에서 헬스할 때는 그냥 근력 트레이닝을 많이 했는데 이제 일본에 와서 헬스짐에 다녀보니까 혼자서 하는 거 말고 다 같이 에어로빅 형식으로 하는 그런 Radical Power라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. X55라는 프로그램도 있고 그 외에도 많겠죠? 근데 제가 경험했던 Radical Power는 최신의 좀 핫한 음악들을 비트로 넣어서 모든 근력 트레이닝을 리듬화를 시켰어요. 그 리듬화된 운동을 하면서 운동 부하를 갖다가 시간 간격을 둬가지고 똑같은 시간으로 운동을 하더라도 근육을 속이는 방법을 많이 활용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프로그램이 대략 45분 혹은 1시간이에요. 근데 그것만 하고 나면 막 후덜덜입니다, 진짜. 최근에 크로스핏도 그런 거잖아요. 근데 크로스핏도 굉장히 힘들죠. 아무튼 그런 식으로 옛날에는 이제 혼자서만 막 이렇게 고된 수행자처럼 운동을 많이 했었었지만, 이제 팔 좀 바꿀게요.
이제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호흡 맞추면서 리듬을 넣어서 음악 들으면서 이렇게 하는 걸 생각했어요. 아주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렇게 꾸준히만 다녀도 어느 정도 이게 운동이라는 게 현상 유지가 참 어렵잖아요. 빨리 빨리 걸어야, 그러니까 무빙 워크라는 표현도 많이 쓰시는데 조금 빨리 걸어야 제자리고 뛰어야 조금 앞으로 갈 수 있고 날아야지 어느 정도 전진이 가능하다, 뭐 그런 얘기도 있다고 하는데, 오, 그래도 그 레디컬 파워로는 일주일에 1시간, 한 번에 45분짜리 한 프로그램 하는 것만으로도 뭐 제법 현상 유지보다는 조금 높은 효과를 제가 보고 있어요. 나중에 레디컬 파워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? 재밌을 것 같은데. 예, 그 짐에다가 얘기해가지고 촬영 한번 해도 되냐고 여쭤볼게요. 되게 재밌겠다. 저 본인 스스로도 그 영상을 한번 남겨보고 싶었었는데 혼자서 찍어봐야 별거 없잖아요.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들 걸 생각하니 굉장히 벌써부터 막 신이 나요. 아, 제가 고백합시다 채널을 운영하기 시작하면서 며칠 되지도 않고 이런 얘기하는 거는 상당히 섣부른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너무 하루하루가 달라졌어요. 너무너무 달라졌어. 딸기한테 하고 싶은 말들, 이런 거 막연했었던 것들, 그리고 딸기에게 보여주고 싶고 남겨놓고 싶었었던 저의 지금 이 하루하루의 시간들, 이 시간들을 굉장히 소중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았고, 그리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런 파일을 만들어서 영상을 업로드를 한다는 그 행위를 하잖아요. 이게 저에게 아주 긍정적인 구속력을 주더라고요. 이게 나중에 뭐 시간이 지나면 족쇄가 된다, 컨텐츠가 없어진다, 많은 말씀이 가능하시겠죠. 하지만 일단 저는 지금 그런 거 전혀 상상도 못하겠어요. 그냥 너무 재밌고 좋고 이거를 좀 더 빨리빨리 진작부터 할걸. 아, 그동안 놓쳤었던 것들 다 시간 돌려가지고 다 찍어오고 싶어. 와, 무슨 스톤 같은 거 있으면 딱 딱 해가지고 한번 갔다 오고 싶어. 아, 엔드워 너무 아쉬웠어. 아, 아무튼 그래가지고요, 지금 너무 좋다 이거예요. <laughs> 아, 저의 이런 매일매일 있을 아주 사소한, 아주 사소한 하루의 일과 뛰는 거? 뛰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? 근데 이렇게 사소한 일과를 사소하지 않게 만드는 거는 그 일상을 살고 있는 진짜 본인이라는 거를 제가 느꼈어요. 실감을 했어요. 이 일상을 비일상으로 만드는 거예요. 이걸 찍으면서 찍으면서 자기도 아무 생각 없이 루틴 속에서 해오던 거를 의미를 부여하게 되고, 그 의미 속에서 몰랐던 거를 찾게 되고, 또 다른 분들의 피드백에서 아, 이게 가능했구나, 다음에는 이것도 해보자, 이런 게 되니까 정말 물론 일상 자체가 대단한 사람들도 계시겠죠. 근데 일상을 아무리 특별한 일상을 산다고 할지라도 그 특별함을 본인이 특별하게 느끼지 않으면 그건 말짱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특별함을 결국에 만드는 건 본인, 이 본인 의식. 제가 한동안 최근에 일이 너무 바빠서 일하느라고 다른 거 잠깐 신경 못 쓰고 딸기 생각하느라고 막 주변 머리가 없어졌었는데, 이걸 통해서 저의 인생이 저의 주인의식을 굉장히 느끼게 돼가지고 그게 또 하나 자산입니다. 아이고, 벌써 10분을 넘었네. Just one 10 minute. 벌써 끝났습니다. 자, 그러면 나머지 러닝은 저 혼자 뛰겠고요. 여러분들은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이만이었습니다.